All my life been missing the party, thinking one way and one thing. All this time is crying to warn me, screaming all day, and I've been worried about the world and this money. I woke up just to sleep. Mother told me never be sorry for the way you feel, learn from me. How I
저 곤드레 밥주세요. 감사합니다.
lost feelings burn me until I wake up. I'll recover. Keep calling my phone until I answer. Save me from a road of worry. Steer me in the right direction. Traffic in my brain congesting. I need to escape this junction. Ah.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민둥산이에요. 아, 숨이 차가지고 말을 못하겠네. 아, 저 서울에서 기차 타고 와가지고 민둥산역에서 내려서 어 그리고 점심 먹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아, 여기 등산로 입구는 증산초등학교 입구에서 등산로가 시작되는데, 아까 완경사하고 급경사하고 갈림길 어, 갈라져서 왔어요. 어, 거기까지 진짜 경사로 경사가 <laughs> 상당히 급했습니다. 완경사는 한 이 점 팔 킬로미터 정도 거리가 나오고요. 그리고 급경사는 한 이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 완경사 쪽이 한 육백 미터 정도 더 가는데, 블로그하고 찾아보니까 한 육백 미터 더 가더라도 완경사 쪽으로 올라갔다가 그리고 급경사로 해가지고 어, 내려올 때 급경사로 내려오는 게 훨씬 좋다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억새꽃이 되게 유명하잖아요. 여기 민둥산은 인스타그램에서 민둥산 억새꽃밭, 억새밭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많이 올라와서 이렇게 올라오게 됐습니다. 어, 저도 민둥산 이야기 많이 들었는데 처음 올라와 보는 거라 아, 되게 기대가 됩니다. 민둥산이 원래는 처음부터 억새밭이 있었던 건 아니래요. 어, 민둥산에 산나물 잘 자라게 하려고 불을 일부러 놨대요. 그 산불 난 자리에 나무는 못 자라고 억새가 자라게 된 겁니다. 자, 지금 초반에 많이 힘들어 가지고 약간 그 완경사하고 급경사하고 갈림길에서 어 조금 이제 경사가 완만해졌는데, 지금까지 땀 많이 흘렸지만 조금 더 땀 좀 더 흘려보겠습니다. 자, 올라가겠습니다.
민둥산이요, 해발 고도는 한 천백십칠 미터로 경기도에서 따지면은 굉장히 높은 산이죠. 강원도에서는 어, 워낙 높은 산들이 많으니까 음, 높은 산 축에도 못 끼는데, 그런데 실제로는 어, 여기서 등산로 들머리 시작되는 입구가 워낙 해발도 고도가 높다 보니까 산 자체가 그렇게 높게 느껴지진 않아요. 그런데 아까 처음에 들머리 시작될 때는 경사가 상당히 심해가지고 아, 좀 힘들겠구나 생각을 했는데, 완경사 쪽 방면으로 오니까 이 능선 옆으로 도는 그런 이 등산로가 굉장히 좋아요. 숲도 잘 길어졌고요. 침엽수하고 활엽수가 조화가 잘 돼가지고 굉장히 기분 좋게 합니다. 아, 특히 산새 소리가 되게 기분 좋게 들려요. 아, 역시 강원도구나. 민둥산 저는 한 겨울에나 한번 와볼까 생각했었는데 좀 덥지만 지금 오기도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아, 정말 좋아요. 좋다는 말 빼고는 <laughs> 표현할 게 없네. 오길 정말 잘한 것 같습니다. 숲길이 진짜 정말 이뻐요. 아, 뭐 울창한 건 둘째치고 그 색깔이나 특히 이 햇살을 타고 들어오는 이 숲의 이 빛깔은 아주, 아, 뭘로 표현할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적당한, 어, 이렇게 호흡, 적당한 숨참 이런 것도 좋고요. 이 적당히 흘리는 땀도 좋고요. 아, 초반에는 막 숨이 굉장히 막힌다 싶을 정도로 막 그랬었는데, 어, 갈림길 갈리고 나서는, 어, 그냥 좋기만 해요. 완전 좋기만 합니다. 계속 올라가겠습니다.
There's something in between the vibes on your skin. It reminds me of that time. So I miss it all so much. Music used to play in here. Someday it disappeared. Silence ringing all around. Party's over, lights out. As I'm drinking, I can't help thinking about the times you didn't let me down. But I'm no longer a liar. There's nothing to desire.
If you can't keep the fire, fire, turn the goddamn lights out. Lights out. I'm not breathing, I'm just feeling. I'm not breathing, feels like
억새밭 진짜 장관이네요. 너무 멋있어요. 억새가 아, 이 능선에 완전히 꽉 들어차 있어요. 이렇게 많은 억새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예전에 명성산 억새도 봤는데요. 거기는 분지처럼 안으로 쏙 들어가는 곳에 억새가 있어요. 그래서 그쪽은 또 나름대로 멋이 있고요. 여기는 능선상에 이렇게 되게 큰 억새밭이 있어가지고 이 나름대로 또 굉장히 멋있는 것 같습니다.
Empty streets, but I keep searching for your trace in the dark. Losing myself in the endless memories of the end right from the Start. You're an obsession in my head, I can't forget your eyes. Your kisses burn my skin, I feel so empty inside.
지금 시간이 밤 아홉 시 삼십 분경이에요. 어, 해가 넘어가는 것도 보고 저녁도 먹고 그 야경도 구경하고 별 구경도 하다가 이렇게 텐트로 들어왔습니다. 어, 이렇게 산 정상에서 이렇게 텐트를 쳐놓고 이렇게 있으면 굉장히 저는 아늑함이 느껴져요. 그리고 혼자 있는 시간도 어떻게 보면 좀 편하기도 하고요. 특히 산 정상에 이렇게 제가 좀 한 곳에 좀 쉴 수 있는 이런 공간, 어, 이런 것들이 좋더라고요. 저는 텐트를 설치를 원래는 이제 해가 떨어질 때쯤 이렇게 설치를 하는데요. 해가 질 때 그때 느낌이 되게 좋아요. 근데 해가 지고 완전히 주변이 껌껌해지면, 어, 조금 좀 불안감 같은 게 조금 오더라고요. 약간은. 왜 그런지 무서운 거는 아닌데 이런 데 있으면은 조금 조급함이 생겨요. 그런데 텐트 안에 이렇게 딱 들어와 있으면 또 느낌이 되게 좋아요. 이 산 정상에서 내가 있을 곳이 있는 그런 곳이 있다는 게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해가 뜨기 전에 텐트를 걷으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어, 오늘 좀 일찍 자둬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편안한 밤 되시고요. 내일 아침에 또 뵙겠습니다. 자, 안녕히 주무세요.
여기 이쪽 길이 제가 어제 올라왔던 완경사 길이에요. 그래서 이쪽 길은 어, 올라오는 길이 되게 평평하고 한 번도 가보진 않았지만 스위스에서 올라오는 그런 멋진 길처럼 이렇게 잘 펼쳐졌던 그런 숲이 좋았던 그런 길이고요. 또 이쪽 편으로 가다 보면 이쪽은 약간 급경사로 가는 길이에요. 이 급경사 쪽은 숲길처럼 그렇진 않지만 그래도 전망이 굉장히 좋다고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네, 저는 올라올 때는 이 완경사 쪽으로 올라왔었으니까 내려갈 때는 이 급경사 쪽으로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All my life been missing the party, thinking one way and one thing. All this time is crying to warn me, screaming all day, and I've been worried about the world and this money. I woke up just to sleep.
어, 민둥산 억새밭에서 하룻밤 잘 자고 내려왔습니다. 지금 좀 전에 급경사하고 완경사하고 갈라지는 코스를 지나왔는데 어, 급경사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Mother told me never be
완경사로 올라갈 때는 나무가 잘 자라있고 산길 걷는 그런 느낌이 되게 좋았고요. 급경사 내려올 때는 물론 속도도 빠르고 그리고 숲도 좋았고요. 그리고 또 전체적인 조망이 마을 쪽이 보이면서 이쪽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 두 개 다 추천할 만한 곳입니다. 어, 저도 다른 분들처럼 어, 완경사로 올라갔다가 급경사로 내려오는 걸 추천합니다. 아무래도 급경사는 좀 힘들지 않아요? 이번에 민둥산 백패킹이 조금 더 있어야 이제 억새가 완전히 어, 황금빛으로 물들면서 어, 억새에 힘이 빠지면서 이제 바람에 더 찰랑거리겠지만 이번에도 되게 나쁘지 않았습니다. 굉장히 좋았어요. 어, 그리고 또 여기 보니까 주변에 광해가 없어가지고 별이 굉장히 잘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별도 잘 보고, 어, 그렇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해 떨어진 이후에 여유 있는 시간을 좀 가질 수 있어서 좋았고요. 어, 여기가 원래 운해가 되게 멋있는 곳이라고 했는데 제가 텐트를 쳤던 곳에서는 운해는 거의 안 보였고, 타북 정선 이쪽으로 그쪽으로 이제 아우라지가 있으니까 그쪽으로는 운해가 멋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제 음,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이십오 분인데요. 어, 내려가 가지고 마을에 여기, 어, 뭐 사우나가 있어서 사우나 하고 그리고 기차 타고 이렇게, 어, 집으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에 또 봬요. 감사합니다.
Mm-hmm. Mm, yeah. Everything was bathed in light. Easy thinking, easy right. Now you couldn't give a damn. Good old times that wouldn't last. By the shadows of the past. At the bottom of my glass.